3일째 포스터를 만들고 있는데 어느 정도 큰 틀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이제 여기서 디테일을 조금씩 바꿔나갈 생각입니다. 일단 사실 별게 없어가지고 뭘 찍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, 일단 이거는 저희 욕심없는 벼룩시장에서 커피랑 디저트를 파는데 그거 팔 때 쓸 메뉴판을 만들려고 했어요. 근데 포스터가 아무래도 신문 느낌이었으니까 좀 신문에 있는 전면 광고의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그걸 생각하고 그리기 시작한 건데, 요게 지미님이 만드실 스콘이랑 러스크, 그리고 뒤에는 이미지 가지고 온 거고, 이제 그거랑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옛날에 현수막이랑 배너 만들던 그 실력으로 대충 만든 건데, 아무튼 많이 사주세요.
않았네.
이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.
아, 다 안 녹았어. 어떻게 해야 되죠?
숟가락 더
아닙니다. 아, 이게 다 안 얼어서.
뭐랑? 뭐야? 아.